얘들아, 전문적으로 방송 배워보고 싶은 사람 있니? 그럼 우리 홍대 방송국으로 와. 홍대 방송국은 학교 소식을 전하고 다양한 행사를 주관하고 중계해. 또 학우들이 교양을 기를 수 있도록 각종 오디오, 비디오 방송을 기획하고 있어.
나는 제작부. 우리는 기획, 멘트 작성, 연출까지 방송 전반을 책임져.
각종 프로그램 기획과 프로그램에 어울리는 멘트 작성,
슬레이트 치겠습니다.
방송 연출 등
스탠바이, 콜사인, mic up.
전반적인 방송을 기획하고 지휘하는 역할을 해.
노력하는 방송 젊음의 소리, 홍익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. 나는 아나운서부. 학교에 울려 퍼지는 내 목소리 다들 한 번쯤은 상상해보지 않았어? 아나운서부는 교내 기획방송을 진행해 네, 아마 이 노래가 요즘 나왔더라면 Kill the Video Star나 오티티 Kill the Video Star 그리고 각종 행사에서 빠질 수 없는 진행자 역할도 모두 우리 몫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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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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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BS 노력하는 방송 젊음의 소리 홍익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.
우리는 그야말로 분야를 가리지 않고 마음껏 끼를 발산하는 방송국의 얼굴이야.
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HIBS 뉴스데스크입니다.
난 기술부. 촬영 편집은 우리 기술부를 못 따라올걸?
원활한 오디오 방송을 위해서는 우리가 꼭 필요해. 그리고 비디오 영상의 핵심, 촬영을 바로 우리 기술부가 담당하지. 요즘 같은 일 인 미디어 시대의 큰 경쟁력. 섬세한 편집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 바로 이 기술부로 와.
나는 보도부. 우리는 정확한 교내 소식으로 학우들을 가장 먼저 만날 수 있어.
우리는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면 누구보다 빠르게 취재하고 뉴스를 만들어. 학교 소식을 와우데스크, 뉴스데스크 등으로 객관, 정확, 신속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지. 가장 중요한 행사 중 하나인 단결홍익 총선거 또한 우리가 주도해.
어때? 너도 해볼래?
너도 해볼래?
너도 해볼래?